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 음식을 먹어볼게요. 먹방 비중을 늘려달라는 분이 많아서 맘먹고 준비했어요. 자, 자, 짜란! 어때요? 엄청나죠? 이제 먹방 진행하게... 에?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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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음식! 오, 다 챙겼다.
무한성은 음식물 반입 금지다.
뭐? 안 돼! 내 음식! 기다려!
귀살대가 아닌가?
이걸 찾으러 왔니?
오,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오, 감사합니다. 정말 친절하시네요.
그치? 정말 좋은 애라니까.
에?
이런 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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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아, 이금? 슉.
어? 아! 야!
살았다. 어?
<laughs> 식사 중에 갑자기 떨어졌다고?
고마워. 근데 음식이 다 식어버렸네.
내가 데펴줄까? 히노카미 카구라!
우와! 주먹밥 먼저. 아, 음, 음, 음. 아, 음, 음, 우동. 음, 음, 맛있다. 소고기 덮밥. 아, 음, 아, 음, 아, 아, 음, 주먹밥, 새우튀김, 오, 새우튀김 주먹밥. 아, 음, 음, 음. 메밀국수. 음, 음. 마지막으로 당고. 아, 음, 아, 음, 음. 응? 뭐야? 무슨 일이야? 이보, 괜찮아? 정신 차려.
해, 해냈어, 드디어. 어?
미안.
우, 우.
우와!